이슬비묵상2024년 8월 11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암몬의 방종과 자만이 꺾이다 라는 말씀으로 예레미야 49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하나님은 갓지파의 땅을 빼앗고 자기 소유를 자랑하던 암몬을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그들도 긍휼히 여기시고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암몬 백성이 갓지파의 성읍을 차지한 것을 두고 보지 않으십니다. 이 일을 암몬 백성이 몰렉신을 앞세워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한 일로 규정하시고 자기 백성을 위해 친히 일어나십니다. 지금도 돈과 권력을 앞세워 약한 자의 삶을 부당하게 침범하는 이들을 반드시 심판하여 약자의 권리를 되찾아 주실 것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암몬은 비옥한 옥 골짜기와 많은 재물을 믿고 누가 나를 치러 올 수 있느냐 하며 기고만장하지만, 막상 강한 적들이 사방에서 들이닥칠 때 겁쟁이처럼 흩어지고 도망칠 것입니다. 하는 일이 잘 될수록 더 겸손하고 삶이 평온할 때 더 간절히 주의 뜻을 구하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않게 하시고 제가 가진 것으로 인해 교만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슬비.